아, 이게 뭐야, 입문급으로. 아, 비. 와, 극혐이다, 진짜. 아, 형님 두 분 진짜. 야, 이거 진짜 벨록스 학대다, 학대 이거. 여러분, 벨록스는 사실 이런 주행을 지원하지 않아요, 이거. 지금 <laughs> 이거. 아, 정말 제가 생각해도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. 저 두 분 신나셨어요. 아니, 생각해보면은 마레스랑 <laughs> 군인 트렉 군인데 뭔 뜬금없는 벨록스야 왜. 저도 Stigmata 타고 싶은데 이런 날은. 아, 진짜. 아, 이게 뭔 순환이람. 아, 눈 아파. 아, 비. 쓱. 아, 죽겠다. 형님 아시죠? 직진이에요. 직진, 직진. 살려줘요. <laughs> 저분들을 못 감당하겠어요, 이걸로. 저는 아, 진짜 시작이네 이제. 직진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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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요. 여기. 아, 아이고야. 아, 이게 무슨. 아, 아이고, 아이고야. 아, 자전거도 무겁고. 가시면 됩니다. 쭉쭉쭉쭉. 아. 으차. 아. 와. 악. 아. 으차. 덤담 형님 끝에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. 저 끝에서 오른쪽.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. 끝에서.
끝에가 어딜까요?
에?
그 끝에가 어딘지.
더 가면 나와요, 그냥. <laughs> 지금 비 맞아서 정신이 없어요, 제가. 벨록스가 비명을 질러댑니다.
소나기도 너무 아프고. 에? <laughs> 뭘 탈만해요 이게 지금. 이렇게 막 옆에는 막 카본 자전거들 다니고 있는데 그 약속 하나 때문에 <laughs> 똑같은 등급 자전거도 못 갖고 오고 이게 뭐야. 500만원짜리 옆에 30만원짜리. 우회전입니다. 와, 멈춰. 아! 아!
너무 너무 예전인데?
아! 아! 아, 정말. 아우. 어. 그렇지, 그렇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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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이런 날은 그냥 Stigmata 한 번쯤은 허락해 주셨어도 되지 않았을까요? 정말. 아! 밑에 막 뭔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. 아, 막 타이어는 막 로드 타이어 낀 것 같고 막. 와, 미끄러우니까 그립을 아예 못 잡는구나. 이거는. 아! 아, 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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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 세차 같네, 막. 다 막 문대고 가네. 자동 세차네, 자동 세차. 아! 아, 이거 뭐야, 볏짚. <laughs> 와, 야, 진짜. 여기를 이걸로. 여러분, 벨록스가 침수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따라잡지? 플랜이 떠오르는 게 없네. 추진력에서 밀리니 여기 길로 와서 못 따라잡는 게 맞는 건가? 아, 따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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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아, 와, 진짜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긍정적으로. 긍정적으로 하자. 와, 와, 대박. 정말, 와. 대전광역시는 이거 예초 한 번만 해주세요. 저 죽어나요, 지금. 아, 에이, 정말. 아, 아, 와, 정말.
아, 괜히 타자했다 오늘. 괜히 타자했어. Stigmata 탈 때랑 똑같이 생각한 내가 바보였어. 괜히 타자했다. 괜히 타자했어. 아, 다 내 업보인 것을. 와, 점 됐어요 저. 아, 저기 계시네. 그런 짓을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거 돌. 와, 진짜 아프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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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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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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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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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에? 물 있어요 또? 와, 와, 이걸, 와, 와, 힘내라 벨록스. 아, 와, 이거 언제 끝나냐. 아, 끝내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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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발지다. 아, 계단에서 올라가셔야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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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